안녕하세요. N잡러로 살기 이창훈 소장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나머지 대리기사 시장으로 보면 피크타임인 10월 말, 11월, 12월에 그 고소득을 올리기 위해서 N잡러로 살아가면서 대리기사 일을 이제 막 시작하셔서 이런저런 경험들을 하고 계시는 기사님들을 위해서 이슈별로 이렇게 좀 다뤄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앞으로 전망되는 대리기사 시장을 둘러싼 상황 전망은 어떤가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녹록지 않다는 결론에 이르렀죠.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그러면 내가 그러니까 막연한 많은 기대 이렇게 보다는 뭔가 전략적인 선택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내가 하고 있는, 지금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대리기사 시장 상황에 비추었을 때 어떤 여건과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돌아봐서 그 내가 하고 있는 그 방식이 또는 그 영역이, 대리기사에도 여러 영역이 있으니까요. 영역이 앞으로 이런 시장 상황이 악화되는 속에서 어떻게 기능할 것인가, 어떤 결과를 낳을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어떤 일을 하게 되면은요, 그 일이 루틴이 생기면서 습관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대리기사 일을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일이 나한테 이렇게 자리가 잡게 되는데, 초기에는 이러저런 경험, 고민들 하지만 어느 정도 세팅이 되고 나면 그게 이제 굳어지는 거죠. 예를 들면은 며칠 전에 저희 지역에서 만나 뵀던 기사님 같은 경우는 원풀, 카카오 원풀만 갖고 하고 계시다고 하세요. 그리고 전업으로 밤을 새고 일을 하십니다. 근데 그분은 어떤 경험을 갖고 계시냐면, 생각을 갖고 계시냐면, 대리기사 일을 하는데 비용 지불을 최소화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거죠. 왜냐하면 보험료 나가는 거, 이게 월보라든가 이렇게 다른 프로그램은 프로그램비라든가 이런 것들 나가는 거를 줄이시고, 그거 안 하고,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비용이 추가되는, 비용 지출이 없으니까 카카오만 갖고 하면 그런 비용 지불이 없다라는 관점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근데 녹록치 않으세요. 많은 기사들이 들어와서 생각했던 것만큼 콜을 못 잡게 되시니까 불만이 많이 생기신 거예요. 이건 전업 기사들을 위한 이게 일인데 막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참여하시는 기사님들의 형태 하다 보니까 콜을 잡으려고 하는 경쟁이 치열해져서 대리기사 시장이 막 무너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하시면서 또 거기에 대해서 화도 나시는 상황을 경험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럼 그분의 예를 들어 보면 그분은 이제 말을, 그러니까 판단 중에 일부가 정확한 거죠. 무료 어플을 깔고 그걸로 다 하고 있는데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근데 거기를 바꾸실 생각이 별로 없으신 거예요. 그것에 뭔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해가세요? 그런 관점에서 대리기사 시장에 10, 11월, 12월을 바라보고 계시는 거죠. 뭐가 없냐면요. 본인이 하고 계시는 일에 대한 성찰과 그리고 상황 변화에 맞는 나의 새로운 도전과 그런 방법에선 새로운 디자인, 새로운 전략이 없으신 거죠. 상황이 악화되는 상황 속에 대한 불만은 있으신 상태인 거. 문제의식은 있으신 건데 그것이 불만의 형태로 되면 건강상으로도 좋지가 않잖아요. 자, 이런 케이스로 예를 들어보면 뭐가 지금 빠져 있는 거죠? 시장 전체에 대한 분석이 지금 빠져 있습니다. 첫째, 가격이 격화되고 있다. 그러니까 콜도 적어졌지만 콜 가격이 떨어지는데 거기에는 대리기사들끼리의 경쟁이 과 그것을 부추기는 상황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이렇게 하나 더 나가서 생각하지 못하시고 그것이 주는 지금 상황에 놓여져 있는 본인의 처지만 생각이 되셔서 그거를 조금 더 그냥 열심히 하면 되지 않겠냐는 생각으로만 하시는 거죠. 그럼 무슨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원래는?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의 선택을 하게 되면 이게 앞으로 다가올 부분들을 내가 좀 더 유연하게 그런 상황에 대처해 나가면서 고소득을 내가 기대했던 기대소득을 맞춰 나갈 수 있도록 해나갈 수 있는 대리기사 방법은 없을까라는 생각을 못하고 계시는 거죠. 물론 처음엔 생각을 한번 하셨을 거예요. 이러저런 고민을 하시다가 어떤 상황이 세팅이 된 거예요. 그거는 이제 어떤 다른 기사님들의 경우하고는 또 다른 거죠. 다른 기사님들은 또 다른 선택을 하신 거예요. 시작 자체가 어플을 깔고 시작하셔서 거기서 도움을 받으셨던 분들은 그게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또한 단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들은 뭘 못 하시냐면 여러 어플을 깔게 되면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기사들을 잡아놓으려고 하는, 기사들의 어떤 충성도를 높이려고 하는 전략을 경험해보지 못하시는 측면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그 로지로 깔아놓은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되면 기사들이 열심히 로지 콜을 탄다고 해서 더 좋은 콜을 그 기사님한테 막 밀어주는 건 아니에요. 물론 이제 그 알고리즘에서 어느 정도는 되지만, 왜냐면 여기는 여러 콜센터들에 의해서 들어오는 콜들이 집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의사결정을 각 콜센터별로 이 기사님들에 대한 판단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기사님을 밀어줄 수는 없는 거예요. 조그마한 콜센터들의 입장에서 보면, 법인 회사, 대리 회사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러나 카카오는 다르죠. 그 기사님들 전체에 대한 데이터가 한 군데 있는 겁니다. 그죠? 소비자들의 니즈도 알고 있고 대리기사님들의 상황도 알고 있어요. 어떤 대리기사님이 열심히 하고 있는 것도 알고 있고 어떤 고객님들이 어떤 콜을 부르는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우리 콜을 많이 탈 수 있는 기사님들에게 콜을 밀어주는 방향인데 그것들을 굉장히 고도화된 방법으로 집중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이 카카오 대리기사입니다. 앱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지난달에 현장에서 카카오 원플만 가지고 상당히 고소득을 하고 계시는 분의 그 실제 어플도 다 확인하고 하면서 들었던 얘기거든요. 근데 그분도 초기에는 그걸 몰랐는데 나중에 얘기를 지내면서 해보니까 이게 하면 할수록 카카오는 더 적극적으로 콜을 밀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수준의 그런 기사님들은 소득이 갈 수 있게끔 이렇게 잡아놓는 거죠. 충성도 있는 기사들을 확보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게 카카오가 시장을 헤쳐나가는 전략인 거죠. 다르죠? 이게 로지를 중심으로 이렇게 그 콜센터 콜들을 중심으로 하셨던 기사님은 이 경험을 해보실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걸 같이 해가지고는 카카오를 만족시킬 수 있는 대리기사가 될 수 없거든요. 이게 처음에 1000점 뭐 이렇게 넘기려고 그러면은 주초에 그냥 굉장히 막 이상한 콜들도 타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고소득이 되려면 또 프리미엄 기사도 돼야 되고 이런 부분도 있고요. 그쵸? 어쨌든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경험하지 못하는 부분들 때문에 한편에서는 카카오만 하시는 분은 카카오만 하시는 분대로의 경험이 있으신 거고, 그 다음에 여러 원풀, 또 로지를 중심으로 한 여러 가지 어플들을 사용하시는 분은 그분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왜냐하면 여러 군데 콜들이 올라오는 것 중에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법인 콜도 잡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일반 로지 콜도 잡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나 티맵도 깔고 있어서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티맵이나 카카오는 그 카카오에서 충성 고객이 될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다른 콜들을 같이 잡으니까요. 그 외에도 법인 콜을 또 하는 것도 있고요. 저는 이제 저한테 최적화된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인 거죠.
얘기를 좀 정리해보면 상황들에 대한 객관적인 인식을 한 다음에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한다라고 할 경우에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내가 하고 있는 방법만이 전부가 아니다. 대리기사 시장과 관련해서 지난 시리즈 영상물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다양한 형태의 대리기사를 하시는 시장이 그 안에도 존재하거든요. 시간대별로도 있고 영역별로도 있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느 것을 중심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기사님들의 일의 방식이 또 다 달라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만이 전부다라는 생각을 좀 내려놓고 내가 하고 있는 방식과 그 영역을 객관적으로 살펴보면서 이러한 영역들이 앞으로 상황이 악화되고 있는 대리기사 시장 속에서 과연 내가 기대한 소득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인가, 영역인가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는 것으로부터 출발했으면 좋겠다는 것이 오늘 첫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이상입니다.